하진 않으면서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하면 이길 텐데, 이렇게 하면 될 텐데, 이렇게 하면 될 텐데, 되게 안 믿죠. 막상 자기 앉혀놓고 하라고 그러면 100번 하면 100번 질 정도로 실력도 없는 사람이 그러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인생에 대해서도 신앙에 대해서도 심지어 목회자의 목회에 대해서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여러분들 한번 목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솔직한 심정입니다. 설교 쉬워 보인다고 해보세요. 10년, 20년 해보라고요. 사람들한테 말 안 듣게. 뼈가 꺾이나 안 꺾이나, 살이 점이어지나 안 점이어지나 그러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못돼 먹은 짓을 계속한 이유도 그겁니다. 옆에서 훈수 두는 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남은 지금 골머리를 짜고 있는데, 목숨을 걸고 있는데, 정말 잠이 오지 않는데 아무런 노력도 안 들이고 옆에서 훈수 두는 식으로 잘난 척하고 이러고 저러면 돼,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오늘의 말씀도 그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함부로 하지 않고 훈수 두는 식으로 하지 않고 진실되게, 나도 힘들지만 나도 고난스럽지만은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무릎을 꿇으신 것처럼 그렇게 믿음 생활을 해야지. 적어도 그런 마음이라도 먹고 말이라도 그렇게 하면 이 지경까지는 안 가거든요. 미가서를 지금까지 우리가 보면서 수요일마다 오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그 옛날에 택함 받은 백성이라는 사람들이 이렇게도 못돼 먹었나? 이렇게도 악랄한가? 이렇게도 저질인가? 드라마를 보는 사람들, 영화를 보는 사람들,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 공통적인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거 언제 끝날까? 그리고 어떻게 끝날까? 예배드린 사람 가운데도 믿음 없는 사람들은 그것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 앉아서. 더군다나 내가 믿음 생활 제대로 하지 않아가지고 믿음 생활 제대로 하지 않는 그 면을 지적하는 말씀이 전해지거나 그러면 연신 시계가 무슨 잘못이 있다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근데 그건 안 좋은 것이고 긍정적으로 좋은 면으로 본 것입니다. 이게 언제 끝날까? 그리고 어떻게 끝날까? 우리는 인간의 역사라는 게 그냥 계속되는 줄 알아요. 아닙니다. 끝장날 때가 옵니다. 여러분들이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그 전에 수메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어요. 수메르라고 하는 나라가 무려 역사가 4,000년, 5,000년 계속된, 말이 그렇지 여러분, 4,000, 5,000년 된 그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근데 그 나라도 바벨론에 의해서 한 번에 그냥 풍지박산 없어지고, 수메르의 문화는 지금 많이 남아있어요. 그렇지만은 그 나라의 권세는 없어져 버리고, 우리가 그렇게 잘 알고 있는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그 나라를 차지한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대번에 끝날 이렇게 시작되는 말씀이에요. 끝날에 이르러는 그러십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끝날은 우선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이 끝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주는 때를 말하고, 더 긴 역사로 말하면은 인간의 모든 사악한 개인이든 국가든 민족이든 어떤 것이든지 간에 다 망해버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주권을 회복하고 다스리는 때가 시작되는 때, 그날을 가리켜서 끝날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에 신천지가 이 정권의 힘을 얻어서 그런지 하여튼 지독하게 득세한다 그래요. 그렇게 잘난 척하고 과거에 자기들이 거짓말하고 못된 짓 한 거 이런 것들 다 무시해버리고 막 그냥 막 언론으로 막 자기들 잘난 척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거짓말하면서 전도하는 걸 모사라 그러거든요. 우리가 하는 건 이 신천지에 여기에 사람들이 꼭 들어와야 되는데 이 신천지의 사람들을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이건 거짓이 아니라 이건 모사야. 이건 모사야. 거짓말을 모사라고 말하면서 쉽게 말하면 군대로 말하면 이기기 위해서 작전을 짜는 거지 이건 못된 게 아니야. 그러면서 교회에 오는 사람들을 여기저기로 꼬드기고, 예, 이런 문학 모임, 이런 음악 모임, 이런 요리 모임, 이런 간다 그래요. 거기 모여가지고 처음엔 아닌 척하다 나중에 슬그머니 이만희가 메시아다, 이만희가 하나님이다, 이런 식으로 집어넣는다.
끝날의 증상은 예수님도 그러셨어요. 그렇게 이단, 적그리스도 이런 것들이 아주 득세를 한다. 득세를 한다. 자, 그런데 오늘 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고난을 그러니까 하나님께 심판받아 다 흩어지죠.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이런 식으로. 근데 그것이 다 이제 끝나고 여호와의 전에 산이 우뚝 설 것이다. 다시 말하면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될 것이다. 조금 더 우리식으로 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점의 왕으로 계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2절에 보니까 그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통치를 구현하시는데, 그런데 그때에는 그 율법 말씀, 그러니까 말세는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를 사모하게 된다는 거죠. 왜? 이단이나 이런 거나 인간들의 교만이나 욕심이나 탐욕, 세속적인 것 이런 것들이 꽉 차 있으니까 그때는 정말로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니까 누구든지 다 건강 관심 있죠. 돈 관심 있죠. 출세 관심 있죠. 자녀 잘 되는 거 관심 있죠. 예. 믿는 우리하고 그런 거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그 중에도 그래도 믿음 위주로 사는 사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다 그런 거 따라가고 그런 거 중요하게 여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을, 하나님의 진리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한다. 그래서 그 면에 있어서 열망이 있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이렇게 재건될 때 사람들이 그런다는 거예요. 오라, 우리가 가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침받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날이 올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3절 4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가 많은 민족 사이에 이 일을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사람들을 판결하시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십니다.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많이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전 정권을 좋아했던 사람들은 그때는 막 전 정권에 대해서 막 정말 절대 지지를 하다가 지금은 그 사람들이 있을 때 막 정말 몸을 비틀면서 견딜 수 없이 싫어했던 사람들이 정권을 잡고 그 사람들 이렇게 하니까 전 정권 좋아했던 사람들은 정말 또 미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상적인 정치를 웬만큼 사람의 양심이나 인성, 예, 정말 진정한 민주주의 이런 걸 하면 이렇게까지는 예, 갈등이 일어나지 않는데 이 지도자들에 의해서 이게 다 되는 거예요. 예. 그는 저는 지도자들 책임이 너무나 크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나 커요. 예. 사람이 누구든지 다 편가르고 싶은 마음이 있죠. 예. 누구든지. 왜? 편갈라놔야 내 편인 사람들이 나를 절대 지지하면 내가 거기에 이제 서 있을 자리가 생기고 이러니까. 그러나 정말로 대국적인 면에서 진정 나라를 위하고 민족을 위하고 정말 국민들을 위하고 이런 마음이 어느 정도만 더 크면은 이렇게까지는 안 할 텐데 이게 막 극심하게, 그리고 전 세계가 지금 이런 식으로 정치판이 벌어지는데 이게 정말 말세적인 증세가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여기 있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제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시아가 다스리는 때가 오는데 그때가 되면 이런 거 다 없어진다. 예. 이런 거 다 없어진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강하다 그래가지고 잘난 척하고 득세를 하려고, 득세라는 힘을 발휘해서 다른 사람이 못하는 거 나는 한다. 이게 예, 세상에서, 정치판에서, 예, 국가 안에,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이럴 수가 있거든요. 이런 자들 하나님께 다 쳐 없애버리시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무기를 농사짓는 연장으로, 생활하기에 편리를 주는 연장으로 예, 만들고, 이 나라가 저 나라를 다시는 치려고 전쟁을 연습하지 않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목가적인 삶을, 다시 말하면은 정말로 이렇게 자연을 벗삼아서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이런 날이 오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메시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은 하나님을 절대 의지해야 된다. 그러니까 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자기가 섬기는 신이 있어요. 이단이 있어요. 예. 근데 우리는 그런 거 아니고 어떤 집단이 있고 어떤 세력이 있고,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여러분도 그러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믿는 우리들이 자칫하면 저를 포함해서요, 우리도 편가르기 속에 끼어들어가지고 이쪽 편에 들어 저쪽 미워하고 이쪽 편에 들어 이쪽 미워하고, 심지어 어떤 경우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런 일에 더 앞장서고, 심지어 목회자들이 그런 일에 있어서 깃발을 들고 나서고, 이거는 참 조심해야 돼요. 왜? 우리는 하나님을 진정한 왕으로 섬기고 사는 사람들이지 어떤 사람들의 편에, 어느 지역의 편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제가 목회한 것 20여 년 도와오셨지만은, 예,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정치의 어떤 편향적인 자세를 취하고 뭐하고 그러는 거, 여러분들도 제 성향을 알긴 아셔요. 근데 저 목사가 강단에서 자기 성향을 막 자꾸 드러내고 교인들한테 따르라고 그러고 그러지 않는 거는 여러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왜? 하나님이 왕이시거든요. 하나님이 영원한 통치자시거든요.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어야 모든 사람이 진정한 행복이 있고 평화가 있거든요. 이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에서도. 요즘에 여자들이 뭐가 있다 그래요. 그리고 나이가 많이 들면 여자들 속에 남자 호르몬이 생기고 남자 호르몬, 남자 몸속에 여자 호르몬이 생기고 남자는 여성스러워지고 여자는 남성스러워져갖고 큰 소리 치는 거 좋아하고 그런데 여자도 너무 그러면 안 돼요. 다 남자고 여자고 다 섬기기를 좋아하고, 예. 정말 아내를 섬기고 남편을 섬기고 양보하고 이해하고 너그럽고. 왜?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으면 사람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 그러세요? 그러세요? 예, 그러시죠. 자, 6절에 보면은 그날이 얼마나 좋은 날이냐면 세상 모든 판은 강자판이잖아요. 갑인 사람들, 가진 자, 예, 말 잘하는 자, 똑똑한 자, 주먹 센 자. 근데 6절, 7절에 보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라 하셨나니. 아멘. 그러니까 힘없고 예, 부족하고 정상적인 생활, 정상적인 대접을 받기에 여러 가지 약점이 많은 그런 사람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들이 만약에 믿음이 좋다고 한다면 그들을 통해서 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영광을 받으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안에서마저도 강자 위주로 뭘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됩니다. 저 목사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남보다 뭘 좀 안다고, 내가 남보다 주먹이 세다고, 내가 남보다 뭐 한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힘없는 사람들, 교회 안에서 그런 면에서 좀 약한 사람들을 노골적으로든지 아니면 마음속 은근히든지 무시하고 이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미움받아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 좋아하겠어요? 여기 보니까 하나님은 오히려 힘없는 사람, 오히려 약점이 많은 사람, 약한 데가 많은 사람, 그들을 통해서 그들을 귀히 여기시고 그들을 감싸시고 그들을 통해서 뜻을 이루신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안 되죠. 야고보서에 보면 그랬어요. 부자가 옷 잘 입은 사람이 어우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 여기 앉으시죠. 여기 실수다고 그럼 여기 앉으세요. 이러고, 가난한 사람이면 턱으로 아무데나 앉아요. 알아서 앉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2000년 전에도 그랬던 거예요. 그러지 말라. 그러지 말라. 옆 사람하고 그러지 맙시다. 죄송합니다. 우리가 그랬지 않으니까 죄송하다고 해야죠. 다시 한번 옆 사람하고 그러지 맙시다. 죄송합니다. 예. 그러니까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 이 구약 성경에서 Remnant 사상이라고 하는데요. 남은 자, 그러니까 다 못 쓸먹어, 못 써먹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다 그냥 몰살당하는 그런 판인데, 그나마 여러분들 이 밥 먹으러 2층에 올라가면 그 화분 하나 있는 거 아세요? 그 화분에 보면 이따만한 본줄기는 잘라버려가지고 이따만한 게 딱 잘린 게 있고 옆에 이렇게 나와서 세상에 그게 지금 화분만큼 이렇게 커져 있어요. 그거예요, 그거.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이 다 믿음으로 살지 않아서 잘라버렸는데 옆에서 가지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탁 해서 화분을 다 덮을 정도로 되는 것 같은 사람, 그런 사람, 그런 사람. 뭔 말이죠? 내 마음속에 그런 믿음의 싹이 있는 거예요. 그런 믿음의 생명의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진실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간에 마음의 그런 진실함을 다시 한번 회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8절에 보니까 옛날에 다윗과 솔로몬의 왕국보다 강한 나라, 영원한 나라를 하나님 이루신다. 예. 그런데 9절에 보면은 이래요. 9절. 여러분 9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제 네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네 보사가 죽었으므로 네가 해산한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10절 계속이요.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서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있어요. 그래서 벌을 받아요. 그래서 바벨론에 끌려갔어요. 그 외에도 다른 나라도 다 흩어지고 어려워요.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이 당시 상황으로 보면 이스라엘이 앞으로 굉장히 어려워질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거 봐라. 여자가 아기를 낳을 때 보면 무지무지하게 고통스러워하지 않냐. 요즘처럼 제왕절개하지 않는 옛날 말 보면 아기 낳으면 다 고통가요. 그런 정말 찢어지는, 정말 남자들은 아무리 설명해도 알지 못하는 그런 무서우리만큼 엄청난 고통을 겪어서 아기를 낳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나라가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아 왕국이 이루어지는 것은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악한 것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가 지은 죄와 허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일정하게 아기를 낳는 여인이 해산의 고통을 겪는 것처럼 고통을 겪는 과정을 지나고 나서 이루어진다. 공짜로 되는 게 아니다. 거저먹으려고 하지 마라. 거저먹으려고 하지 마라. 그러니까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여러분 이거 보세요. 교회가 이렇게 평안한 교회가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과정을 다 봐오셨고 이것이 계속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우리 교회를 어떤 자가, 어떤 믿음 자가 어떻게 흔들지 몰라요. 그런데 그런데 믿음 안에 굳게 서서 교회를 흔들지 못하도록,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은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 그 장로들을 불러가지고 앞으로 교회 안에 못된 것들이 들어와서 교회를 막 흔들고 그럴 텐데 여러분들이 잘 보초를 서야 됩니다. 그러시잖아요.
여하튼간에 어떤 고난의 과정이든지 간에 이런 것들을 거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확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더군다나 이처럼 물질주의, 인본주의, 인간주의, 세속주의가 가득한 이런 세계가 다 그렇게 돌아가잖아요. 전 세계가 다 그렇게 돌아가는데 요즘에 미국에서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그거 있잖아요. 이런 아주 중대한 내용들을 사람들이 가슴속에 그것이 아 그런 거구나, 아 그런 거구나 가슴에 절절히 공감이 가도록 만든 영화들이 굉장히 인기가 있대요, 요즘에. 예. 기독교 교계가 만든 거예요. 세상에 오락 위주로 만든 영화가 아니라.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미국이 우리보다 신앙적으로 선진 국가인데 참 좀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여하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당시로 말하면요, 미가 선지자가 이렇게 말씀을 전할 때나 그 이후에 엄청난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거나 아니면 죄의 대가로 인하여서 아니면 주변 나라들이 못돼 먹어서 너희들이 어려움을 당할 것이지만 그렇다고 낙심하고 하나님 우리를 버렸어, 우리는 이제 다 끝났어 이러지 말아라. 여자가 아기를 낳을 때 해산의 고통을 겪는 것처럼 그리고 나서 너희들에게 그런 놀라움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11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자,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이루려고 하시니까 믿음 없는 것들이, 악한 것들이 모여가지고 하나님께 반응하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이제 회복되려고 하는 걸 싫어해서, 그래서 예루살렘의 시온이 더러워져라, 쉽게 말하면 쓰레기통이 되라, 똥통이 되라, 이런 식으로 그걸 바라고 그런 식으로 비웃고 이런단 말이죠. 그래도 끄떡도 하지 말아라. 12절 시작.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작마당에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이 악한 자들이 모여서 그렇게 하는데 자기들은 악을 저질러서 하나님께 대항하겠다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 복주신 사람들을 못살게 굴겠다고 모여서 힘을 과시하려고 모였는데 그렇게 모인 것이 하나님이 심판하기 좋게 모인 것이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 옛날에 농사 지을 때 우리가 콩이나 이런 걸 털 때에 콩단을 하나는 저기다, 하나는 저기다, 하나는 저기다 놓고 두드리지 않잖아요. 다 모아놓고 두드리잖아요. 왜? 그래야 싹 부서지니까. 그들이 악을 저지르려고 모은 것을 하나님은 심판에 좋은 것으로 만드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찌하든지 간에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다 같이 봅시다. 어찌하든지 믿음으로만 살아야 됩니다. 못된 짓 하면 하나님이 못된 짓 하면 그걸 가지고 나를 심판하시는 거예요. 우리 가문을 심판하든지, 내 건강을 때리든지, 내 자식을 치든지. 예. 마지막 13절 시작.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무쇠 같게 하며 네 굽을 놋같이 같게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의 주께 돌리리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약해 보여요. 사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어떤 의미로 보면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돈도 없을 수도 있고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왜냐하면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다른 종교에 다니는 사람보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이 비율로 보면 더 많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사람들보다 세속적으로 볼 때 더 힘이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아니다. 여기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너를 네 뿔을 무쇠같이 하고 네 굽을, 굽이라는 건 말 발굽, 사람으로 말하면 발이죠. 발을 놋쇠 같게 만들어서 뭘 밟으면은 놋쇠가 밟으면 그대로 으스러지잖아요. 하나님께서 세상적으로 볼 때 너희들이 약하고 힘이 없어 보여도 내가 그렇게 만들어주마. 내가 그렇게 만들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겁내지 마라. 내가 만들어주는 것에 힘을 얻어가지고 너희가 세상의 악에 대해서 대항하도록 해라. 이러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직 믿음에 서야 돼요. 지금 사순절인데 사순절은 예수님 생각하면 우리가 그저 구원받은 것 감사하고 그저 믿음을 살려고 하고 이게 사순절이에요. 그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다 같이 기도할 때에, 예, 합심 기도할 때요. 오늘 저 주.